대박. 와, 지금. 야! 안 돼, 안 돼, 안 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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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예, 잡았다.
죽었습니다. 아, 민호님한테 죽었습니다.
<laughs> 요렇게 할 수 있거든요. 아, 제가 <laughs> 어우, 뒤에서 아, 요거죠.
야, 씨. 오, 근데 진짜 장난 아니에요.
요런 느낌으로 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전장 그대로 느낌할 수 있고, 제가 주애님을 이렇게 딱 이렇게 킬할 수 있는 이유가 이렇게 때릴 때마다 느낌이 그대로 있고, 지금 우리 편이에요.
안 되겠습니다. 안 되겠습니다. 아.
우리 편 애들이 막 뛰어다니는 느낌까지 진동으로 오고 있거든요. 근데 손을 가면 나고, 근데 밖에 봤을 때는 전혀 무리 없게 이렇게 가만히 있어요. 그래서 에임이 흔들릴 일이 없다는 겁니다. 지금 근데 대보면 진동이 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너무 좋은 거예요.
와.
이 속 깊은 이게 속 깊은 맛으로 딱 나면서 게임 즐겁게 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이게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너무 아쉬워. 아. 저희가 대신해서 즐겁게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저는 정크랫 했거든요?
요렇게.
여기 또 폭탄이, 바로, 오! 이게 폭탄 소리 터지는 것까지, 와.